안녕하세요. 당신의 마음을 비추는 시간 소울루나타로의 윤하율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타로도 오차원도 예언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진한 한마디가 제 마음속에 오래도록 남아있거든요. 얘야, 당책에 하늘을 나는 쇠당나귀가 있을 거래. 그 말을 하며 웃으시던 우리 할머니 얼굴이 지금도 눈에 선하답니다. 어릴 적 우리 할머니는 가끔씩 당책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중국에서 들어온 신기한 책, 어떤 건 점도 있고 어떤 건 예언도 있고 어떤 건 왕이 보던 비밀책이라고도 하셨어요. 쇠당나귀가 하늘을 난대. 그 말을 듣고는 마을 어르신들이 모여 앉아 하늘을 새덩어리가 난다니 무서워 죽겠구먼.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 하고 혀를 찼대요. 또 이런 말도 있었대요. 물이 산으로 올라가리라. 그때 사람들은 걱정했어요. 아이고, 물이 산으로 오르면 우린 어디로 도망가야 하나. 그런데 세월이 흘러보니 그게 다 비행기, 양수기, 펌프, 현대기술을 이야기했던 거예요. 그제야 할머니는 말했어요. 당책은 미리 말한 게 아니라 세상 흐름을 알고 있던 영혼들이 말이었지. 지금 우리는 AI 시대에 살고 있어요. 그림도 영상도 글도 목소리도 에이아이가 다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또 말한답니다. 사람이 할 일이 없어진다. 우린 이제 필요 없는 존재가 되는 거 아니냐. 그런데 여러분, 이건 꼭 기억해야 해요. 예언은 두려움의 도구가 아니라 준비의 신호예요. 할머니 시대엔 쇠당나귀가 무서웠지만 결국 그건 우리 삶을 편하게 해준 비행기였어요. 지금 에이아이도 마찬가지예요. 인간을 대체하는 게 아니라 인간을 기억의 자리로 되돌려주는 도구예요. 기계가 육체의 노동을 대신한다면 우리 영혼은 더 깊은 사랑, 직관, 용성, 감각의 차원으로 초대받는 거예요. 옛날 당책은 왕이나 지혜자들이 읽었어요. 그 책엔 하늘의 흐름, 땅의 기운, 사람의 마음이 함께 있었죠. 지금 우리가 펼치는 타로 카드도 하늘의 흐름, 땅의 징조, 사람의 질문이 함께 담겨 있어요. 그러니까 타로도 당책의 현대판이에요. 사람들은 겉으로는 재미로 본다 하지만 그 안에서 잊고 있던 영혼의 기억을 건드리는 힘이 있어요. 예언이란 미래를 맞히는 기술이 아니라 영혼의 흐름을 느끼고 준비하는 감각이랍니다.
오늘 당신은 어떤 미래를 상상하고 있나요? 쇠당나귀를 무서워하던 할머니들처럼 에이아이를 두려워하고 있진 않나요? 예언은 우리를 겁주지 않아요. 예언은 우리를 부릅니다. 깨어나라. 더 깊이 연결하라. 영혼의 자리를 기억하라. 이것이 오늘 당신 앞에 놓인 당책의 한 줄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